성경은 하나님을 신랑으로 언약 백성을 신부로 비유하지요. 하나님과 언약 백성의 관계를 언약으로 맺어진 사랑의 관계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배교하는 행위를 음행이라 이렇게 성경은 종종 표현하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한마디로 바람난 신부로 표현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처녀가 어찌 자기의 보석을 잊으며 신부가 어찌 결혼식에 입을 예복을 잊을 수 있느냐? 그런데도 나의 백성은 이미 오래전에 나를 잊었다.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셀 수도 없구나. 너는 연애할 남자를 호리는 데에 능숙하다. 경험 많은 창녀도 너에게 와서 한 수 더 배운다. 이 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잊고 멀리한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무관심, 또한 하나님을 올바르, 올바르게 예배하지 않는 이러한 영적인 타락은 비단 하나님과의 영적인 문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타락과 영적인 방종은 인간관계에서도 사회생활에서도 타락과 깨어짐으로 연결되기 마련이죠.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너의 치맛자락에는 가난한 사람들의 죄 없는 피가 묻어있다. 그들이 담, 담을 뚫고 들어오다가 너에게 붙잡힌 것도 아닌데 너는 그들을 죽이고서도 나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다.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은 하지 않았다 하고 말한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이중계명을 실천하는 것이 그야말로 사람다운 삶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바람난 신부처럼 신랑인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고 다른 데서 만족을 얻으려는 그런 욕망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욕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 깨어지고 무너지고 또 이렇게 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긍휼과 인애를 베풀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라도 자기 욕망을 채우는 그런 수단 정도로밖에 보는, 보는 것이죠. 그야말로 욕망에 사로잡힌 인생은 죄를 범하고도 죄인 줄 알지 못하고 방자하게 행하며 사람다운 삶을 상실하고 포기할 따름입니다. 이러한 사람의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자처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다의 언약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너가 이렇게 죄가 없다고 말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다니 너는 어쩌면 그렇게 지조도 없느냐. 그러므로 너는 아시리아에게서 수치를 당한 것, 당했던 것처럼 이집트에게서도 수치를 당할 것이다. 너는 거기에서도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올 것이다. 너가 의지하는 것들을 나 주가 버렸으니 그들이 너를 도와주어도 너가 형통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욕망과 자기 이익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도 이웃도 모두 그저 탐욕을 채우는 수단과 도구로밖에 여기지 않습니다. 결국 이러한 삶의 열매는 기대하는 것처럼 풍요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람난 신부가 수치를 당하는 것처럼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징계를 당하게 될 뿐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날 신앙의 위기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세속화와 우상숭배에 있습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한때 신앙을 갖고 교회에 출석은 했지만 이런저런 이유들을 들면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순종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신앙을 구원 얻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참된 신앙으로 간주할 수 있겠습니까? 또 반대로 교회에 출석은 합니다. 간간히 예배에 나가기도 해요. 또 종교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또 어, 직분을 자랑으로 그렇게 삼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과 그 나라를 구하지 않으면서 그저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서 신앙의 이름으로 부와 권력을 쌓는 데 혈안이 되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을 자기 욕망의 수단으로만 이용하고 그렇게 악을 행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바람난 신부의 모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늘날 미디어에 보면은 드라마에 종종 표현되는 기독교인의 모습은 교회를 다니고 찬송을 부르고 성경 말씀을 주절주절 얘기는 하지만 정작 자기, 자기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고 또 어, 그러한 자기 욕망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그런 모습들로 비춰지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을 쓴 작가나 연출자들이 그런 마음을 품어서 있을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 우리 교회들이 갖고 있는 그런 어, 연약하고 또 죄악된 모습들이 한편으로는 비춰지는 것이 아닐까 우리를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을 떠나서 방종한 삶, 방탕한 자기 욕망에 빠져있는 삶, 이웃의 평안은 안중에도 없고 이웃의 아픔에는 무관심한 채 그저 이웃을 이용하는 삶은 그야말로 어둡고 캄캄한 땅이 아닐까 싶습니다. 매일 성경의 그 게시판에 보면 이런 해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저마다 자기 욕망에 충실하고 그것을 정당한 권리라고 선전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일은 걸림돌처럼 되었고 이웃을 섬기는 일은 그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냥 무관심한 선택사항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남유다의 과거의 역사를 되짚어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되도, 어, 되돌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과연 우리의 신앙과 삶은 어떠한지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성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랑 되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저나 여러분의 삶, 우리 모든 신앙인들의 삶과 신앙생활은 어떠한가 늘 주의 말씀을 표준으로 삼고 성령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연약하고 죄악된 모습이 있다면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도 대속의 죽음을 죽음으로 해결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값지게 대속의 희생제물로 이루신 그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값없는 것처럼, 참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전락시키지 않도록 늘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돌아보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며 육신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늘 우리에게 새롭게 해주시도록, 또 그렇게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도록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값진 자유를 방종의 수단으로 전락시키지 않도록 주의하십시다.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십시오. 말씀 안에서 주님을 따르는 참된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십시다. 이러한 참된 자유와 또 풍성한 열매들이 우리 삶에서 또 우리 교회가 함께 이루어가고 증거하는 그러한 여정 속에서 풍성하게 맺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